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칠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파국은 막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분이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발표한 대국민 담화를 통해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계엄 선포는 국정 최종 책임자인 대통령으로서의 절박함에서 비롯됐다. 이런 간단한 설명과 함께 국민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또 이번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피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이 차 계엄은 없을 것이라고 거듭 확인했습니다. 임기 문제를 비롯한 정국 안정은 당에 일임했습니다. 아, 국정 운영은 당과 정부가 함께 책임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잠깐 짧게 영상 잠깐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를 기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약 두 시간 후 십이월 사일 오전 한 시경 국회의 계엄 해제 결의에 따라 군의 철수를 지시하고 심야 국무회의를 거쳐 계엄을 해제하였습니다. 이번 비상계엄 선포는 국정 최종 책임자인 대통령으로서의 절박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국민들께 불안과 불편을 끼쳐드렸습니다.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많이 놀라셨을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는 이번 계엄 선포와 관련하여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또다시 계엄이 발동될 것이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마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제이의 계엄과 같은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저의 임기를 포함하여 앞으로의 정국 안정 방안은 우리 당에 일임하겠습니다. 향후 국정 운영은 우리 당과 정부가 함께 책임지고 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한마디로 민주당과 이재명의 허를 찌른 대국민 담화였습니다. 이재명은 아마도 어젯밤까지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탄핵 쪽으로 기우는 것으로 판단했고, 빠르면 이재명의 선거법 재판이 끝나기 전에 대선으로 골인할 수 있겠다, 이런 꿈을 꿨을 것입니다. 만약 윤 대통령이 하야를, 하야를 하게 된다면 육십 일 이내로 바로 대선을 치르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는 완전히 물 건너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 탄핵안이 가결된다고 봤을 경우 헌법재판소의 심의기간 최소 삼, 사 개월, 그리고 그 이후 육십 일 이내 대선을 감안하면 그래도 이재명 입장에서는 충분히 희망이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당의 정국 안전방안, 아, 정국 안정방안을 당에 일임함에 따라 당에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일은 절대로 안 된다는 그런 점을 당에서는 충분히 고려해서 판단할 그런 여지를 남긴 것입니다. 일단 오늘 탄핵안은 이백 퍼센트 부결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도 윤 대통령의 입장 표명은 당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어, 그런 내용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국민의힘에서 윤 대통령의 거취 문제를 아마 이제 심각하게 토론하기 시작하겠죠. 지금까지 거론되어 온 방안은 임기 단축 개헌, 그리고 책임 총리제 및 이선 후퇴. 근데 저는 이선, 이선 후퇴란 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치와 외치를 분리하자는 것인지, 아니면 글쎄 뭐 이선, 이선 후퇴란 말은 그냥 총리한테 국정을 맡기고 식물 상태로 남아 있으라는 말인데, 그 말도 민주당의 정권을 넘겨주는 것과 큰 차이가 있을까요? 국무총리는 민주당의 동의 없이 임명이 불가능합니다. 지금처럼 그렇게 실권, 실권 없는 총리도 민주당이 지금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데, 책임 총리라고 하면 민주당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면 결사반대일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들이 컨트롤 가능한 사람만, 아, 총리 임명에 동의할 것인데, 그렇게 되면 총리 임명에 결국 민주당의 입김이 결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책임 총리제 이 부분은 저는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임기를 포함한 정국 안정방안에 대해서 당에 일임한다고 밝힌 만큼, 어, 이 같은 부분들을 둘러싸고 이제 여당 안에서 논의가 시작되겠죠. 이 과정에서 아마 친한계, 친윤계, 아, 충돌이 아마 좀 격렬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한동훈 대표는 오늘 윤 대통령 긴급 대국, 대국민 담화 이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정상적인 임무 수행은 불가능한 상황이고 대통령의 조기 퇴진은 불가피하다. 대한민국과 국민에게 최선의 방식을 논의하고 고민할 것이다. 당과 정부가 정국 운영을 하게 하겠다는 말씀도 있었는데 그 역시, 역시 그 부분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과 비슷하다. 총리와 당이 민생 상황이라든가 중요 상황들을 긴밀히 논의해서 민생이 고통받고 대외 상황이 악화되는 일을 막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한 대표의 말을 종합해 볼 때 책임 총리 쪽에 무게가 실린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도 가능해 보이는데, 한 대표가 말하는 책임 총리는 그러면 지금 윤덕수 총리를 그대로 스테이하면서 윤덕수 총리가 중요한 국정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그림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당내 세력 분포상으로 볼 때는 친한계가 지금 이십여 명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논의 과정에서 시끄러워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말하자면 임기 문제를 포함해서 정국 안정 방안을 당에 일임하겠다는 윤 대통령의 입장 표명을 실행하는 방안을 놓고 그 내용과 강도, 내용과 강도 측면에서 이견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일단 앞으로 논의해 나갈 포인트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피해서 면죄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점이 제일의 논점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아마 의원들 모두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윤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로 국민의힘을 비롯한 보수 진영에서는 한숨을 돌린 것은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그야말로 허가 찔렸는데 하야한다든가, 하야를 한다거나 또 탄핵안이 가결되면 바로 사법 리스크를 털어버린다고 이재명은 생각하고 있었을 텐데, 밤사이에 다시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윤 대통령이 나름대로 해법은 당에 일임하면서 이재명이 굉장히 답답해졌다, 그런 국면 그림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을 밀어붙이는 것과 국민의힘 내부에서 어떤 결정을 하는 것은 다른 문제죠. 바꿔 말하면 지금까지는 보호막이 없는 윤 대통령만 공격하면 됐지만, 이제는 국민의힘의 결정을 지켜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일단 오늘 탄핵안이 부결된다고 하더라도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즉각 탄핵을 재추진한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만큼 이제 민주당이 더 바빠졌다는, 급해졌다는 것이죠. 재밌는 것은 이재명이 벌써 대통령 행세를 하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오늘 최고위원들을 대거 배석시킨 가운데 내외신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아, 보통 뭐 야당 대표 정도면 아, 당 출입 기자들을 상대로 기자회견을 하기 마련인데 오늘 내외신 기자회견이라는 거창한 이름을 갖다 붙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이런 일단 이재명의 허세가 잘 드러나는 그런 부분으로 보입니다. 거의 대선 후보, 후보급으로 지금 행세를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배경이 있죠. 앞으로 진행될 선거법과 위증교사 혐의에 대한 항소심, 항소심 재판을 앞두고 지금 사법부를 압박하겠다. 나는 지금 거의 대선 후보급이다. 내가 이 정도 거물인데 니네들이 어떡할 거냐. 이렇게 지금 위력을 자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민주당은 지금 대통령을 그야말로 식물 상태로 몰아붙이겠다는 것입니다. 특히 박찬대는 오늘 기자회견 자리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호칭을 대통령을 떼버리고 윤석열로 호칭했습니다. 저런 극악무도한 세력이 앞으로 집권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기 짝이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실망한 보수층이 명심할 대원칙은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면죄부를, 면죄부를 받고 대통령이 당선되는 사태는 절대로 발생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